안녕하세요. 브라보빗입니다. 네, 오늘은 3월 26일입니다. 저는 지금 포탈 허브에 있고요. 오늘은 RACEMAZE라는 맵이 열리는 날입니다. 미로를 경주를 해야 되는 맵인 것 같고요. 이 맵은 싱글 맵입니다. 퀘스트는 10개라고 알려져 있고 1 곱하기 3 맵입니다. 네, 포탈 허브에 들어오시면 이제 왼쪽에 보이는 포탈 중에 하나가 RACE Maze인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맵에 들어왔습니다. 복스라이트 맵이 퀘스트가 오픈이 되었고, 일로 들어가면 이게 활성화가 안 돼 있네요. 포탈이. 아마 포탈 허브 가는 길일 텐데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70개를 복스라이트를 얻어야 된답니다. 배경음악이 경쾌하네요. 일로 가면 퀘스트가 하나가 시작이 되네요. Plateau. 하나 또 열렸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지? 쫄로 가는 거겠죠? 안 가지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 아래로 가는 거구나. 아직까지는 평온합니다. 아이고. 스네이크 레이크.
괜히 모험은 안 할게요. 아이고, 모험 안 한다고 해놓고 바로 떨어져 버렸네. 네, 올라왔습니다. 지금 한 번에 뛰면 안 닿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이 맵 만드는데도 되게 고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싱글 맵이라 그런지 평온합니다. 네, 여기 다시 부활 지점 생성이 됐고요. 어이구, 까딱하면 나락입니다. 어, 뭐야? <laughs> 오, 이게 제가 딸려가질 않아요. 그래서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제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번엔 가네. 오, 간다 간다 했어. 어? 레버입니다. 된 건가? 뭐가 달라진 거지? 아, 여기가 열린 것 같아요. 다시 부활 지점 생겼고, 아, 뭐야. 저걸 먹으려면 어이구, 먹었다. 다시 여기서 점프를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천천히 하면은 무난할 거. 어이구 어이구. 네, 천천히 하면 무난할 것 같아요. 여기는 없고. 어휴, 웬 불길이. 아이고. 다행입니다. 저희는 못 가는 데인가? 문이 잠겨 있어요. 조심히 가겠습니다. 근데 노래가 너무 경쾌해가지고. 손에 땀이 좀 납니다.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은 네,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뭐지? 아까 왔던 데를 다시 가는 건가? 아이고. 다행입니다. 아, 여기가 이제 바뀌었네요. 이게 빨리 가고 달릴 준비하고 있다가 빨리 갔다가 또 다시 뛰어가겠습니다. 와, 저건 뭐야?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래로 떨어지는 거랍니다. 떨어지겠습니다. 다시 부활 지점 생성이 됐고요. 얘네가 밀어내는 거구나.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제 부담없이 뛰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점프. 뭔가 맵을 짜임새 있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뭐지? 뭐야? 뭐야? 뭐지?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서 죽네요. 왜 죽지? Angry orange tile. 아, 오렌지 타일을 밟으면 죽나봐요. 아, 오렌지 타일은 angry 중입니다. 아이고, 됐다. 오렌지 타일이 아직까지는 또 없고요. 근데 아직 퀘스트가 안 끝나 있어요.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뭐지? 아, 옆으로. 떨어질 뻔했어요. 오렌지 타일 끝났고요. 갑자기 막 없어지는 거 아니겠지? 어휴, 뭐야. 또 안 열리겠죠? 또 레버를 열면은 열렸습니다. 오, 깜짝이야. 또, 아이고, 밟으면 또 죽겠죠?
아이고, 저 먹다가 죽어버렸어. 다음에 저걸 밟고 가야 되죠. 아까 그게 어이구, 이것도 버그인가봐요. 아이고, 그래도 꽤 많이 왔습니다. 끝으로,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손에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끝에 가 있어야 될까봐요. 아이고, 이제 간다. 오, 뭐지? 아, 쟤 피해야 되는구나. 제가 이제 갔다가 오나봐요. 어이구, 어이구. 아, 어렵다, 이건. 점프를 해서 복스라이트를 먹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복스라이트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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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도 많이 갔어요. 생각보다. 아이고. 아, 저 주황색에 닿아도 죽는구나. 밀리는 게 아니고.
어이구. 아, 이건 좀 어려운데요? 그래도 복스라이트 하나만 더 먹으면 되니까 저거에 굳이 집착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옆으로 움직여야겠는데? 앞으로 가지 말고. 아이고. 이렇게 봐야 되나? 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 어렵다. 약간 관망하는 느낌으로 멀리. 아이고, 아, 가운데로 들어가야 돼. 아, 그래도 거의 다 왔습니다. 좀 이게 좀 더 가장 나을 것 같아요. 가까이서 하는 것보다 멀리서 좀 지켜보면서 하는 게 거리감이 좀 생겨요. 일단 이렇게 하면. 그래서 가운데로. 오케이, 왔습니다. 복스라이트는 클리어 했고요. 아, 불안한데. 전 안 먹어도 됩니다. 어, 뭐지? 얘를, 아, 어, 응. 어, 일단 부활 지점 다시 생겼고. 아휴, 역시 샌드박스는 점프를 잘해야 돼요. 옆에서 다시 부활 지점 생겼고. 헐, 다음에 어떻게 하지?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올라갈 때가 이 위인데, 아이고, 여기죠. 오케이, 여기서 부활하고, 와, 아이고, 다음이 저쪽인가봐요. 저기서는 shift 점프하고, 오, 다시 shift 점프하고, 다시, 와, 올라왔습니다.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야 되나? 오, 오, 여기 밟히는 길이에요. 오, 피니시. 클리어했습니다. 말이 걸어지나? 오케이. 그러면 아직 이게 빅토리가 안 나온 거 봐서는 아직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요. 잠시만요. 퀘스트 체크 좀 해볼게요. 아, 퀘스트는 10개로 지금 맵상에서는 체크가 됐거든요. 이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 넘어가면 이제 포탈 허브로 넘어가는 길이고요. 이 뒤는 갈 수가 있나? 이 뒤는 이제 못 가는 길입니다. 그럼 여기서 썸네일을 찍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라보빗이었습니다.